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오귀스트 르누아르라고 합니다. 이렇게 방문해 줄 거란 소식을 듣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마침 오늘 제가 준비한 신작 물랭 드 라 갈레트의 무도회를 세상에 선보일 예정이었거든요. 자, 그러지 말고 여러분이 보기엔 이 작품이 어떤지 가감없이 얘기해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친구들과 의견을 나누는 걸 좋아하거든요. 어떤가요? 행복하고 에너지 넘쳐 보이는 그림이 아닙니까? 지금은 명소가 되어버린 캬바레 물랭 드 라 갈레트에서 즐기고 있는 파리지앵들의 모습이 담겨있는 작품이죠. 하지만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. 그건 이 작품에 저의 슬픈 경험이 녹아있다는 것이죠. 제가 몇 해 전 벌어진 보불전쟁에 참여했던 건 아마 잘 알고 있을 겁니다. 나의 친구 모네는 까미유와 함께 영국으로 피난을 떠났지만 조국의 위기를 외면할 수 없었던 나와 바지유는 전쟁에 참전하게 되었죠. 그런데 이 전쟁으로 인해 함께 예술 연구를 해온 단짝 바지유를 잃는 커다란 슬픔을 겪어야만 했습니다. 더불어 많은 이들에게 상처를 남긴 전쟁이 끝난 후 프랑스와 프로이센 간 이루어진 강화조약으로 프랑스 내 동부 3개의 현을 프로이센에 내주어야 하는 말도 안 되는 결과가 이어졌죠. 기존의 기득권자들이 다시 프랑스를 좌지우지하려는 모습을 우리 파리 시민들은 참고 바라볼 수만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를 바꾸고자 파리 꼬민이라는 혁명자치정부를 수립하고 바로 물랭 드 라 갈레트가 있는 이곳에 지도부를 설치했죠. 하지만 파리 꼬민은 정부군에 의해 무참히 학살되며 다시금 우리 시민들에게 커다란 상처가 되었습니다. 결과적으로 물랭 드 라 갈레트는 지금의 모습과 달리 피로 얼룩진 상처의 현장이었던 셈이죠. 저는 역사적으로도 또 개인적으로도 슬픈 기억이 남은 이 장소의 이미지를 바꿔버리고 싶었습니다. 과거의 기억은 잊은 듯 행복하게 무도회를 즐기고 있는 사람들의 표정과 미소들 속으로 따스한 햇빛이 반짝이듯 머금어져 있는 참으로 아름다운 작품이 아닙니까? 우리의 위대한 선배 에두아르 마네가 상처받은 시대의 시민의 모습을 좀 더 진지하고 직설적으로 드러내고자 했다면, 저는 그 상처를 극복하고자 다시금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파리지앵들의 모습을 담아내고 싶었습니다.
저의 친구이자 비평가였던 조르즈 리비에르는 이 작품을 보며 역사의 한 페이지를 쓴 이후 파리의 삶을 담아낸 매우 중요한 기록이라고 극찬하기도 했죠. 문화예술을 꽃피우며 그토록 찬란한 모습을 그렸던 19세기 파리를 여러분도 이 그림을 통해 한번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?